안녕하세요. 정관테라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두산테라스 복층형 5층 탑층입니다. 자, 여기는 강변공원이라는 공원뷰가 앞에 쫙 펼쳐 보이는 115동이고요. 자, 오늘은 5층 탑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입구 현관입니다. 자, 신발장이 왼쪽에서부터 이게 맞은편까지 기역자로 돼 있고요. 자, 맞은편에는 거울이 있습니다. 자, 들어가면 첫 입구 오른쪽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자, 욕조도 있고요. 거울장. 자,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입구 왼쪽으로 보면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있고 거실입니다. 거실 앞에 공원뷰가 쫙 펼쳐져 보이죠. 완전 숲세권이에요. 자, 5층이라서 남향 5층이라 햇볕도 너무 좋네요. 자, 5층에 올라와서 보니 이 강변공원 공원에 소나무 숲이 쫙 보이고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비쳐서 무슨 공원 앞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이는 계단은 복층형이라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 앞을 지나면 여기가 주방입니다. 자, 주방은 실제 복층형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디귿자 주방으로. 자, 여기는 일반 냉장고 자리고요. 자, 주방 베란다 쪽으로 나가면 여기가 세탁기 놓는 자리고, 요 반대편이 김치냉장고 놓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 복층형의 가장 메리트인 특징은 요 주방 앞에 알파룸입니다. 이 집은 기본이고요. 원래 기본은 여기가 바닥은 타일이고 옆은 수성 페인트 상태고요. 천정은 있습니다. 요 부분에 이렇게 나지막한 난간이 있는데 요 난간을 주인분들은 이 난간을 쳐내고 폴딩 도어를 많이 달아요. 그러면 여기가 실내 공간이 되면서 바람도 비도 막아주고 무슨 카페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자, 이 난간 문을 열고 나가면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화단도 있고요. 여기다 예쁜 꽃들도 심고 고추 상추도 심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봤던 첫 번째 봤던 거실입니다. 자, 저기는 옆집들이고요. 자, 여기가 숲세권 공원뷰입니다.
자, 다시 여기 주방이고요. 주방 옆에 여기 간이 창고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 왼쪽으로 올라와서 들어가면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기 에어컨 달았던 자리고요. 자, 여기는 파우더룸 화장대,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안방 앞에도 아까 봤던 공원뷰 숲세권입니다. 자, 경치는 정말 좋습니다. 안방 앞에 부부 욕실 있고요. 샤워 부스고, 여기는 3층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잠시 뒤에 가겠습니다. 여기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이 작은 방도 공원뷰 쪽으로 있고 남향입니다. 자, 이 작은 방에 요 드레스룸이 제법 크게 있어요. 자, 맞은편에 큰 작은 방입니다. 거의 안방만 합니다. 이 방이 작은 방 치고는 굉장히 크죠. 그래서 저기 보이는 곳은 뒷동입니다. 여기는 비상대피실이죠. 저 완강기 있고요. 자, 뒷동에서는 이 공원뷰가 안 보이겠죠. 앞동만 보이겠죠. 자, 이 방이 제법 큽니다. 자, 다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 계단을 올라가고, 계단이 좀 있긴 하지만 요즘 트렌드로는 참 재미난 집입니다. 자, 여기는 다락이 양쪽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다락이고, 지붕은 경사지입니다. 사람이 쓸 수가 있고요. 저쪽 구석은 못 쓰겠죠. 자, 한쪽 또 다락입니다. 자, 이제 다락에 있는 테라스를 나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운동장입니다. 운동장. 엄청 큽니다. 축구해도 되겠습니다.
자, 자가인 집들은 여기에 어닝을 달겠죠. 어닝을 달고 너무나 강한 햇살을 차단 좀 시킵니다. 이 앞은 또 공원입니다. 너무 보기 좋죠. 매일 이런 경치만 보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테라스가 완전 축구장 같습니다. 아이들하고 배드민턴까지는 그럴까? 축구는 충분히 하고 물놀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두산 복층형 탑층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관 테라스 부동산이고요. 연휴든지 주말 주일이든지 밤늦게라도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